안녕하세요. 저는 GN바디닥터 영업 마케팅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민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GN바디닥터 영업 마케팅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서동기입니다.
야, 벌써 구월이네요. 이제 곧 추석이에요.
맞아요. 저희가 이번에 그래서 추석 특집으로 직장인들에게 추석이란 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직장인들이 받고 싶은 추석 선물, 그리고 추석 상여금, 그리고 추석 선물까지.
맞아요. 아, 맞다. 대표님. 상여금.
<laughs>
대표님 혹시 이번에 추석 때 어디 가요?
저희는 그 시골을 안 가가지고, 응, 매일 아니면 그냥 친구들이랑 여행 가거나 이랬거든요.
그럼 서울에서? 아, 그래요?
동기님은 추석 때 뭐 하세요?
저는 이제 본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대전이어가지고 뭐 월차를 쓰고 내려갈까 생각 중이긴 해요. 예, 차가 너무 많다 보니까.
아, 어? 근데 대전 사, 대전 살아서 내가 성심당 사달라 했는데 왜 안 사줘요?
성심당 줄이 조금.
<laughs> 그러면 이번에 꼭 사다 주세요.
아, 이번에는 아, 이번에는 아, 이번에 추석이라 살 수 있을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번에 꼭 사다 주세요.
대리님 이번에 추석이잖아요. 혹시 받고 싶은 그런 선물 같은 거 있을까요?
솔직히 저는 소고기? 혼자 사니까 고기 먹을 데가 없어.
소고기?
응.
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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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블, 그 한우?
아, 그 정도까진 아니어도 뭐 에이급?
아, 그 정도는 아니고. 에이블.
<laughs> 동기님은 뭐 받고 싶어요?
아, 저는 용돈을 받고 싶어요. 엄마 아빠한테 용돈 안 받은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아, 어? 드려야 될 나이 아니야?
아,
이렇게 남자들이 철딱서니가 없다 진짜. 어, 저희가 오늘 저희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추석 선물 뭐 받고 싶은지 한번 인터뷰 해보러 가볼까요?
오케이, 그럼 올라가 봅시다. 한번.
고! 자, 이제 제가 그 저희 사무실에 올라왔는데요. 직원들이 받고 싶은 추석 선물 인터뷰를 진행해 볼 건데, 일단 저희 회사가 지금 월요일 아침이다 보니까 너무 조용해요. 어, 여기 저희 팀인데 잠시만요. 어, 대리님 잠깐 인터뷰 좀 가능하세요? 혹시 저희 회사에서 받고 싶은 추석 선물 어떤 게 있으실까요? 어, 보너스? <laughs> 보너스. 아. 신입사원 그 디자이너이신데 민정 씨 한번 인터뷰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그 혹시 추석 때 받고 싶은 선물 어떤 게 있으실까요?
어, 저는 아무래도 소고기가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어, 소고기. 네. 소고기요. 다음 인터뷰. 저희 능력자 감독님이신데 감독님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 네. 뭐 어떤 인터뷰죠?
추석 때 받고 싶은 선물에 대해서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건강식품 뭐 이런 거.
어, 건강식품.
이게 이제 중년이 되다 보니까는요. 이제 뭐 팔다리도 쑤시고 막 이래가지고 건강식품 이런 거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말씀 뭐 하실 거
<laughs> 진짜 솔직하게 받고 싶은 거 한 번만 더 말해주세요.
괜찮아.
사장님, 인터뷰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관리팀에 들어온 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요. 맘입니다. 맘. <laughs>
<laughs> 추석 때 회사에서 받고 싶은 선물 어떤 게 있으실까요?
첫 번째, 상품권.
응.
<laughs> 백화점 상품권.
오. 어.
두 번째는 너무 큰데 말해도 되나요? <laughs> 네, 여행 상품권.
말씀하셔도 되세요. 아, 헐, 여행 상품권 좋은 것 같아요. 혹시 받게 된다면은 몇 장 받고 싶으세요?
아, 네 장이요.
<laughs> 아, 아니에요.
<laughs> 저 잘리는 거 아니죠? <laughs>
<laughs> 어, 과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그 추석 때 받고 싶은 선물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전 저거요.
어떤?
바디닥터 풀세트.
어? 어? 뭐야? 진짜로?
진짜.
진짜 받고 싶어요?
아니, 엄마 아빠한테 좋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저 무선 허리벨트가 좀 탐나거든요.
어. 어.
공짜로 복근을 만들고 싶어요.
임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두 번째 출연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추석 때 받고 싶으신 선물 어떤 게 있으실까요?
저희 열정적인 사장님의 사랑을 받고 싶습니다.
오.
혹시 팀장님 그러면은 그 대표님 사랑을 좀 더 많이 받으시고 상여금 조금 줄어도 괜찮으실까요?
아, 일단 추석이면 풍성한 보너스와 그다음에 가족들한테 들고 갈 선물 세트, 그다음에 개인적으로는 어, 시월 이일 날 좀 쉬면 어떨까요?
어. 음.
징검다리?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용기 있는 발언 감사합니다. 저 이제 칠 층으로 가서 인터뷰 진행해 볼게요.
정열과 사랑이 넘치는 우리 사장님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번에 칠 층으로 내려와가지고 칠 층 사무실 분들 인터뷰하러 와- 내려왔어요. 근데 그 전에 이제 탕비실 쪽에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잠깐 한번 들려볼까요? 어, 센터장님? 여기, 여기 계셨네요?
어, 예, 안녕하세요.
인터뷰하는 게 있어가지고, 네.
네, 네,
이번에 추석이잖아요.
네.
혹시 직장에서 받고 싶으신 그런 회사 선물 그런 거 있으실까요?
그냥 소박하게 저는 뭐 참치 세트라든지 아니면 뭐 스팸 세트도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아이들, 아기 집에서 또 반찬하기도 유용하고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저 GN 제품이 제일 좋습니다.
아, 그럼 다른 분들은 이제 소고기나 뭐 상여금 이런 식으로.
상여금?
네, 상여금.
누가 그렇게 좋은 걸 얘기하셨지? <laughs>
네, 다음 인터뷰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하실까요?
예.
네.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렌탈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정래라고 합니다.
이정래 차장님.
너무 어색하네요. <laughs>
<laughs> 회사에서 받고 싶으신 추석 선물 같은 거 혹시 있으실지.
뭐, 뭐니 뭐니 해도 지금은 현금이 최고입니다.
혹시 모두들 다 현금을.
예, 빨리 회사가 더 잘 돼서 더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입분 한 명 더 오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 얼마 전에 렌탈팀 입사한 이상민이라고 합니다.
네, 추석 선물로 회사에서 되게 받고 싶은 그런 선물 있으실까요?
뭐 이렇게 회사한테 특별히 뭐 어떤 선물을 바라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라서 그런 건 딱히 없습니다.
진짜 없어도 돼요, 상민 씨?
네, 그런 거 생각할 여유가 아직 없어가지고.
네, 그럼 회사에 대한 사랑이 너무 출중하신데 그럼 혹시 대표님한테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 받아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기 두 손 너무 모여있는데 너무. <laughs> 네, 그럼 저희는 여기까지만 인터뷰 진행하고 이제 아래로 내려가서 어, 자세한 이야기 한번 더 해볼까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시 스튜디오로 돌아왔는데 저는 솔직히 류 과장님 대답이 너무 인상 깊었어.
아, 유 과장님.
어, 갑자기 무슨 그렇게 무뚝뚝한 사람이 바디닥터 삼 종 세트를 <laughs> 받고 싶다. 너무.
전 칠 층에서 인터뷰할 때 그 상민님, 상민님, 어, 아까 이렇게 딱 이렇게 신입사원이 아니라 이거 신병 보는 줄 알아가지고 어, 내 신입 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응. 아, 상민 씨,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신입사원에. <laughs> 그리고
아, 맞다. 그리고 탕비실에 계셨던 센터장님, 어, 나 그렇게 인터뷰 그렇게 잘해줄 줄 몰라, 몰라가지고 너무 활발하셔가지고.
어. 맞아, 되게 귀엽지 않아요? 어, 맞아, <laughs> 맞아. 활력소야, 활력소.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해요.
저희 주제가 직장인들에게 추석이란이잖아요.
음.
동기님은 추석 좋아하시나?
아, 싫어할 이유가 없죠. 혹시 추석에 집에 이제 선물 같은 건 하세요?
제가 솔직히 K 장녀로서 이벤트도 했고 막 비타민도 사다 드리고 백화점 상품권 막 이런 것도 드렸는데 생각해보니까 상품권도 별로라 그랬어.
아, 그쵸.
돈으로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동기님은 추석 선물 중에 이거 진짜 별로다 했던 거 있어요?
그 식용유 같은 거 되게 많이 주잖아요. 아, 식용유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진짜 치킨집 일 그만두고 치킨집 차릴까도 고민을 했었어요.
아, 인정이야. <laughs>
식용유 너무 많이 받아서. 아, 그거 너무 싫어요.
와, 진짜 인정이다.
안 줬으면 좋겠어요. 식용유 절대 주지 마세요.
맞아. 너무 많아.
필요 없어. 너무 많아요.
투머치야, 투머치.
아. 그러면은 민영들이는 이번에 추석 때 좀 받고 싶은 그런 선물? 그런 거 있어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소고기.
아, 소고기.
아니면 저는 애주가니까 비싼 술을 받아보고 싶어요. 그리고 일- 일단 여기에 그 센스적인 포인트가 있어야 돼. 우리한테 우리 손에 실물로 주면 안 되고 집에 보내줘야 돼. 인정?
아, 아, 이거는, 아, 맞아. 너무 쉽죠.
나같이 연약한 애들한테 근데 솔직히 고기나 와인도 다 좋지만
아, 그쵸. 뭐니 뭐니 해도 상여금이, 상여금 최고죠.
이거 맞아 맞아.
어, 요거, 요거, 요거.
어.
응.
대표님 보고 계신가요? 저희는 이거
근데 요즘에 흔한 선물 세트 말고도 이제 다양한 선물 같은 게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응. 맞아요. 건강식품도 많이 하지만 요새는 진짜 헬스케어 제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막 부모님이나 좀 친척분들한테?
개인적으로 저는 바디닥터 삼 종 세트가 좀 더 안마의자 이런 거보다는 가성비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또 헬스케어 하면 저희 GN 브랜드가 빠질 수 없죠.
처음 사용해보고 진짜 부모님한테 선물 좀 드리고 싶었거든요. 아시죠? 저 이거 아직도 하고 있는데 <laughs> 예, 이거, 이거 잘 사용하고 있는 거, 매니아라는 거.
맞아. 예쁘다. 색깔도 예뻐.
색깔도 예뻐.
어, 고급지고 기가 막히구만.
맞아.
<laughs> 이게 요새 진짜 저희 게라서 하는 말이 아니고 연예인들도 진짜 많이 구매하시고 인별에서 그 인플루언서들도 진짜 많이 구매를 하시는 제품이거든요. 원래 저희가 이게 사공오공 타겟으로 만든 거였는데 요즘엔 또 특히 이공삼공 분들이 박람회 오셔서 사용해보시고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즐겨 하는 거는 이제 코어 테라피라는 제품인데, 이제 코어 테라피 같은 경우는 이제 잠깐만 앉아 있어도 저 오 분만 사용했는데도 엉덩이가 불타 죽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그게 이제 깔아두고 앞에 이게 팍 누워 있어서 배에만 갖다 대도 어, 되게 따뜻하고 좋더라고요.
맞아. 근데 그게 약간 수족냉증 있은 사람들한테 되게 좋아. 사실 앉아있으면 전체적으로 몸이 따뜻해지니까 여기까지 막 혈액순환이 잘 되더라고요.
아, 아.
선물해서 드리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체험해보시는 것도 아주 추천드려요. 저희 각 지점별에 바디닥터 대리점이 있거든요. 그 N포털에 검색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검색해보세요. 바디닥터 대리점.
이제 고향 내려가시기 전에 어, 차들도 많고 좀 많이 막히실 텐데 안전운전 하시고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 모두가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아, 취한다.
뭐에 취하는데?
구독에 취했어. 나 이미 취했어.
나는 알림 설정까지 취하고
어? 그럴 수 있지.
뭐 하나 빠지지 않았어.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정답.
무슨 감정인지 모르겠어요. <laughs>